삶은 기쁨과 슬픔, 행복과 우울의 순환이다. 잘하려 애쓰기보다 그냥 살자. 그냥 달리자. 안녕하세요. 소리로 읽는 책입니다. 오늘은 정신과 의사이자 마라토너인 저자가 달리기를 하면서 삶의 균형을 배우게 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제목, 마음의 힘이 필요할 때 나는 달린다. 지은이 김세희. 펴낸 곳은 빌리버튼입니다. 그냥 살자. 그냥 달리자. 마라톤 대회를 앞두고 오른쪽 엉덩이에 통증이 느껴져서 물리치료실을 찾았다. 달리기를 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스트레스를 풀려고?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달리세요? 저는 그냥 달려요. 달리고 있을 때의 몰입감이 기도하는 상태가 되긴 해요. 내가 달리는 이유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것도 아니고 건강을 위한 것도 아니다. 그냥 달린다. 부수적으로 그런 효과가 따라오긴 하겠지만 말이다. 왜 마라톤을 하나요? 무엇 때문에 달리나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달리지 않는가? 달리지 않는데 딱히 이유가 없는 것처럼 달리는데도 별다른 목표가 없을 수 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유 없이 그냥 달릴 때 달리기를 꾸준히 지속할 수 있다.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구체화하고 꾸준히 이어나갈 힘이 생긴다. 그런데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또 다른 목표를 세워야 하고 그 다음의 목표가 또 필요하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그냥 달리는 거다.
동현 씨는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다고 혼잣말하는 버릇을 고치고 싶어서 병원을 찾았다. 죽어야지, 자살해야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아니지만 가만히 있다가 죽고 싶다를 되낸다고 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샤워할 때 죽고 싶다고 말하는 것을 반복했다. 그동안 혼자 지낼 때는 크게 문제되지 않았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혹시 아내가 들으면 어떻게 하나 마음도 쓰이고 걱정되어 진료실을 찾았다. 약물 치료를 시작하면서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지만 문득 죽고 싶다는 문장이 떠오르거나 말로 되뇌는 습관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다. 그러다가 휴가로 떠난 여행지에서 단 한 번도 죽고 싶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더군다나 여행을 올 때 사정이 있어서 약을 갖고 오지 못했고 복용하지 않는 중이었는데도 말이다. 무엇 때문이었을까? 동현 씨는 여행하는 동안 계획한 대로 움직이고 하고 싶었던 일정을 소화하느라 바쁘기도 했지만 기대하며 꿈꿔왔던 여행이었기에 즐겁고 행복하다고 느꼈다. 그리고 스스로 많이 좋아졌다고 느끼며 여행에서 돌아왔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뒤 샤워를 하다가 다시 죽고 싶다고 말하는 자신을 발견했다. 그간 일상생활을 하면서 죽고 싶다는 말을 했던 것도 매우 우울하거나 무기력하고 힘들어서는 아니었다. 아내와 사이도 좋고 일도 잘 해내고 있었다. 그렇지만 여행하는 동안의 행복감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밋밋하고 무난한 하루하루였다. 평범하고 재미없는 일상에 비해서 캠핑카로 자유롭게 새로운 곳을 여행하는 게 즐거웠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동안 습관처럼 죽고 싶다고 말하게 되었던 느낌이 사실은 재미없다, 사는 게 뭐 이래 와 같은 느낌이 아니었을까요?
전에 선생님 말씀처럼 행복하다는 감정이 상대적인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죽고 싶다고 말하는 것도 지루하다, 즐겁지 않다, 행복하지 않다는 뜻으로 내뱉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사는 거예요. 삶은 앞으로도 재미없고 지루하고 또 힘들 거예요. 그러다가 또 어떤 때는 즐겁고 행복할 거예요. 그저 그런 평범하고 무료한 날들이 있는가 하면 상대적으로 수월하고 만족스러운 날도 있고 즐겁고 행복한 순간도 있을 거예요. 다시 샤워하다가 죽고 싶다는 말을 하는 자신을 인지하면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괜찮아. 그냥 사는 거야. 원래 재미없는 거야. 그래도 나는 그냥 살 거야. 우리가 사는데 확실한 이유가 있을까? 왜 사는가? 그냥 산다. 그냥 살자. 그렇다면 그냥 사는 건 어떤 것일까? 그러면 그냥 사는 것이 아닌 건 무엇일까? TV나 유튜브를 보면 좋은 집에서 여가 생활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 현재 내 모습에 비해 좋아 보이고 부러울 뿐이다. 누가 봐도 그럴듯하게 살아야 성공한 삶이고 제대로 사는 것처럼 생각된다. 이처럼 우리는 남이 정해주는 가치에 따라 살려고 한다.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려면 타인이 기준이 아니라 내가 정한 가치에 따라 살면 된다. 쉽다. 그런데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할까?
인생의 목표가 뭐예요? 라는 질문에 그냥 살아요 라고 대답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생각도 없고 목표도 없는 사람으로 비치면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여겨질 것 같다. 성실하지도 않고 삶의 계획이나 규칙도 없고 의지도 없이 즉흥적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낭비하는 나태한 사람으로 평가될 것 같다. 그래서 뚜렷한 목표 없이 나에게 맞게 그냥 사는 게 어렵다. 달리기도 마찬가지다. 달리기를 할 때 현재 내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페이스가 어떻게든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구체적인 기록을 목표로 정하거나 훈련하지 않아도 결국 더 나은 기록이 나오는 걸 경험한다. 하루의 삶이 나에게 주어졌고 오늘을 산다. 그리고 오늘도 그냥 달린다. 사는 동안 힘들고 어렵고 재미없는 하루하루가 반복될 것이다. 그러다가 어떤 날은 조금 수월하기도 하고 편안하다고 느낄 것이다. 그러다 보면 감사하고 즐거운 순간도 마주하게 될 것이다. 무엇을 시작하려고 할 때 앞에 붙는 수많은 수식어를 내려놔 보자. 때로는 그냥 하는 것이 어쩌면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되기도 한다. 누군가에게는 한심해 보일지 모르는 그냥 한다는 것은 누구보다 그 순간에 몰입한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피하지 않고 마주하며 지속해낸다는 뜻이다.
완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달리는 동안의 마음이 더 소중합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이 차더라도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달리기를 응원합니다. 마음의 힘이 필요할 때 나는 달린다. 김세희님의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